한 무리의 새들이 한겨울 메마른 풀밭 위를 날아다닙니다. 먹이인 풀씨를 먹기 위해서입니다. 떼지어 나는 모습이 참새처럼 보이나 참새보다는 몸집이 큽니다. 자세히 보니 밀화부리라는 새입니다. 밀화부리는 여름철새인데 엄동설한인 십이월 하순임에도 한반도 중부 내륙에 남아 떼지어 먹이를 찾고 있습니다. 어찌된 영문인지 자연생태 삼육오가 알아봤습니다. 혹한의 추위 속에 냇가에서 목욕하며 목을 축이고 먹이를 먹는 밀화부리들이 엉뚱하지만 귀엽기도 합니다. 새로운 천적이 된 황조롱이와의 쫓고 쫓기는 숨바꼭질 장면도 소개합니다. 빨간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길 당부드립니다. 보다 알찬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밀화부리는 우리나라 오륙십 대 이상에게는 추억의 여름새입니다. 천구백육십, 칠십 년대까지만 해도 여름철 우리 주변에서 흔하게 볼 수 있었습니다. 밀화부리란 독특한 이름은 독특한 부리에서 왔습니다. 옛사람들은 이 새의 부리가 밀랍을 바른 것 같다 해서 납치조라 불렀는데 이를 직역한 것이 밀화부리입니다. 이 새는 슬픈 사연이 있습니다. 둥지를 인가 근처 나무에 트는 습성이 있어 새끼를 까면 장난꾸러기들의 놀이개감으로 곧잘 희생된 불운한 새이기도 합니다. 이 자료는 엘지상록재단의 야외원색도감 한국의새에 소개된 밀화부리의 설명입니다. 이 책에도 밀화부리는 여름철새로 소개돼 있습니다. 디지털 조류백과사전 한국의새에도 보기 드문 여름철새로 돼 있습니다. 봄철에 한국에 와서 여름에 새끼를 키우고 가을에 동남아 등으로 가서 겨울을 나는 제비 같은 새라고 설명합니다. 이에 비해 국립중앙과학관 조류도감에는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봄과 가을에 흔히 통과하는 통과철새이며 중북부 지역에서 적은 수가 번식하는 여름철새랍니다. 또 매우 적은 수가 월동하기도 한답니다. 이 같은 설명에도 불구하고 현재 밀화부리는 중부 내륙에서 적지 않은 수가 겨울을 나고 있습니다. 올해만 목격된 게 아니라 이천십 년경 이후 계속해서 월동하는 무리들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영하 십 도 이하의 추위가 찾아온 지난 연말 촬영한 영상을 중심으로 월동 실태를 소개합니다.
금강 미호천변의 한 나무에 밀화부리가 모여듭니다. 이어 인근의 냇가 주변으로 내려앉습니다. 땅에 떨어져 있는 풀씨 등을 찾아 먹기 위해서입니다. 주로 매달려 있는 씨앗을 따먹는 밀화부리가 이처럼 땅에 내려앉아 떨어져 있는 풀씨 등을 찾아 먹는 것은 보기 드문 광경입니다. 제법 큰 씨앗을 찾아 부리로 껍질을 벗겨내는 모습에서 전형적인 핀치류의 특성을 엿볼 수 있습니다. 먹이를 먹은 새들은 아직 얼지 않은 물가를 찾아 목욕을 하기도 합니다. 시기가 엄동설한인데도 서슴지 않고 물에 들어갑니다. 한쪽에선 밀화부리들이 목을 축이고 있습니다. 나란히 앉아 물을 삼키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이들이 물을 마시는 옆으로는 얼음이 얼어 있습니다. 밀화부리들이 겨울에도 주변에 물이 있는 곳을 주요 월동지로 삼는 이유는 바로 이러한 필요성 때문입니다. 이 같은 평화의 시간이 지난 후 얼마 안 있어 밀화부리들의 행동이 갑자기 민첩해졌습니다. 맹금류가 나타난 겁니다. 다시 한번 느린 화면으로 보겠습니다. 황조롱이입니다. 밀화부리들이 겨울을 나면서 접하게 된 변화입니다. 여름엔 주로 숲속 생활을 하기 때문에 황조롱이 등과 마주칠 기회가 적지만 겨울철엔 개활지에서 생활하기에 그들에게 노출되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그러면서 새매, 황조롱이 같은 비교적 작은 맹금류들이 밀화부리의 강력한 천적이 된 겁니다. 황조롱이의 출현으로 빚어진 밀화부리들의 혼비백산은 한동안 이어집니다. 그런 후 한바탕의 소란이 잠잠해지는가 싶더니 이번엔 황조롱이의 본격적인 먹이 사냥이 시작됐습니다. 호버링의 명수답게 호버링을 집중적으로 펼칩니다. 호버링은 맹금류 등이 먹잇감을 찾기 위해 공중에 정지하는 것을 말합니다.
더욱 혼비백산한 밀화부리들이 이번엔 더 낮게 날면서 이리저리 흩어집니다. 황조롱이의 시선을 흐트러뜨리기 위해서입니다. 약자인 밀화부리들이 겨울철에 군집 생활을 하는 이유는 바로 이 같은 위험을 보다 일찌감치 알아채고 대응하기 위해서입니다. 황조롱이는 끈질기게 호버링을 합니다. 그러다가는 기회가 오면 쏜살같이 내려앉습니다. 하지만 그런다고 먹이 사냥에 모두 성공하는 건 아닙니다. 실패하는 경우도 비일비재합니다. 이러한 숨바꼭질은 밀화부리가 겨울을 나는 동안은 끊임없이 이어질 겁니다. 이처럼 여름철새인 밀화부리가 겨울철에 이동하지 않고 월동하면서 한반도의 자연생태계에는 일련의 변화가 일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가져온 근본 원인은 기후온난화에 따른 밀화부리의 서식환경 변화로 생각됩니다. 온난화의 영향은 이와 같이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도 빚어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영향이 지금 현재로선 작고 미미하지만 미래 어느 때인가는 더 큰 결과를 초래할지도 모른다는 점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